샬롬. 지금 중국 우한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한국도 지금 위기 상황인데요. 여러분, 이 전염병은요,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하나님의 경고 사인입니다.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, 전염병에 걸린 사람이나 걸리지 않은 사람이나 다 하나님이 우리 인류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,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, 우리 한글 성경에는 바로의 10가지 재앙 중에 다섯 번째로 가축의 죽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가축의 죽음은 영어로는 pestilence, 전염병입니다. 사실은 이게 바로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. 돌림병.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히브리어 단어 데베르입니다. 여러분, 원래 히브리어는 모음 기호가 없습니다. 현대 히브리어도 모음 기호를 안 적죠. 나중에 중세 마소라 그 학자들이 모음 기호를 붙인 건데요. 그냥 이렇게만 돼 있어요. 이거는 데베르, 데베르라고 발음하면 돌림병이에요. 전염병입니다. 근데 이것을 다바르, 다바르라고 하면 말씀이라는 뜻입니다. 말씀. 와우. 그러니까 데베르는 돌림병이고 다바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이 돌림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뭔가 말씀이 있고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돌림병이 있는 자들은 아우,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. 나는 전염병이 없으니까 나는 괜찮다. 이러면 안 됩니다. 바로에게 주시는 음성을 위해서 바로의 가축을 다 전염병으로 치셨습니다. 그러면 그 가축이 전염병, 돌림병으로 죽어가는 것을 보면 바로가 빨리 회개해야 되죠. 아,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핍박하면 안 되는구나. 보내줘야겠구나. 네. 바로가 들어야 되는 음성을 위하여 가축도 걸렸습니다. 지금 중국이나 온 세계에 퍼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을 하나님의 심판받았다고 무작정 비난만 할 것이 아닙니다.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또한 들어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을 전염병과 같은 존재다 그랬습니다. 왜냐하면 바울이 그 전하는 복음, 하나님의 말씀이 전염병, 이 단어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을 했던 것이죠.